안녕하세요 여러분, 술 마시며 그림 그리는 주정뱅이화가 주뱅입니다. 우리 오랜만에 건배 한번 하고 시작할까요? 우리들의 숨은 재능을 위하여. 이번 스무 번째 영상에서는 연필 부스러기로 그림을 그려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흔히 연필로 그림을 그릴 때 연필을 깎고 흑연으로 그림을 그립니다. 항상 주인공은 흑연심이었죠. 그 주변을 둘러싸고 있는 껍질들은 흑연을 지탱해주고 보호해주기 위한 장치에 불과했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특별히 이 버려지기만 했던 연필 껍질을 주인공으로 한번 만들어줄까 합니다. 혹시 따라하시는 분이 계실까봐 하는 말인데 꼭 손 조심하세요. 첫째도 조심, 둘째도 조심. 그럼 항상 안전에 유의하시고 소주 한 잔과 함께 놀아보겠습니다.
음, 그림이 마무리된 것 같아서 소주도 비우고 사인도 해봤는데 뭔가 마음에 들진 않네요. 뭔가 답답한 느낌이 든다고 할까? 마치 기존에 있던 메커니즘이 있는 것 마냥 부자연스러웠습니다. 그래서 그림의 통일성보다는 변화를 줘보기로 했어요. 수정을 하긴 했는데 뭔가 아직도 마음에 들진 않네요. 그래도 그 전보다는 많이 나아진 것 같아요. 이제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아, 그리고 요새 우한 폐렴 때문에 온 나라가 시끄러운데요. 모두들 외출하실 때 마스크 꼭 착용하시고요. 건강 잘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스물한 번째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행복한 한 주 보내세요.